오늘은 메이플파이낸스 MAPL 코인에 대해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상장 당시 잠깐 반짝했지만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꾸준한 하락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강조드렸죠. 신규 상장 코인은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면 크게 물릴 수 있다고요. 특히 메이플 파이낸스처럼 처음에 고점을 찍고 계속 빠지는 패턴의 코인들은 섣불리 진입하기보다는 명확한 흐름의 변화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훨씬 현명한 전략입니다. 아마 꾸준히 제 영상을 시청해 오신 분들이라면 기억하실 거예요. 옴니 네트워크, 레이디움 같은 신규 상장 코인들에서도 제가 항상 동일한 원칙을 강조해 드렸습니다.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 말자. 즉, 하락 추세가 끝나고 반등의 조짐이 보이기 전까지는 괜히 조급하게 매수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특히 이런 코인들은 초기에 기대감으로 반짝 튀어 오르다가 금세 힘 빠지고 매물 쏟아지면서 장기 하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추세 전환 신호와 기간 조정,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메이플 파이낸스의 현재 차트 흐름을 보면서 앞으로 어떤 기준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초보자들이 흔히 빠지는 실수는 무엇인지 실전 예시와 함께 꼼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기서 1차 박스권과 2차 박스권을 만들고 2차 박스권을 돌파하는 타점에 매매를 진행한다면 레이디움 같은 경우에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봉 차트로 보면 타점에서 3,000원에 매수해 4,400원 정도에서 매도하며 단기간에 큰 수익을 냈죠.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레이디움뿐만 아니라 에테나도 똑같이 매매했죠. 에테나 4시간 분봉 차트로 보면 상장 후 빠질 때 하락 추세를 깨는 순간까지 기다렸다가 상승했다 눌리고 1차 박스권과 2차 박스권을 돌파하는 타점에 매수했습니다. 500원도 안 될 때 매수해 지금은 거의 1000원까지 상승했는데 물론 지금은 좀 빠져 있습니다. 우리는 1차 매도를 700원 부근에서 했었죠. 이렇게 박스권 돌파 타이밍에 돌파 매매를 한다면 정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메이플 파이낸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 추세를 깨는 순간이 올 것이고 1차 박스권과 2차 박스권을 만든 후 2차 박스권을 돌파하는 타점에 매수한다면 전고점을 돌파하며 신고가 랠리가 충분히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혹시 위에서 물리신 분들도 지금은 손절할 구간이 아니라 추가 매수를 해야 할 때입니다. 다만 아무 때나 추매하는 게 아니라 바닥을 확인하고 돌파 및 추세 전환을 확인한 후 추매해야 수익 확률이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메이플파이낸스 홀더분들과 가격 전략이 궁금한 분들을 위해 무료로 가격 전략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얼마에 사야 하는지, 매수 타점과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목표 가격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이플파이낸스 가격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 메이플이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제가 답장으로 메이플파이낸스 관련 가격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당연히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100% 비용은 전혀 없으며 무료로 진행합니다. 단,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2025년 하반기 정말 대불장이 나오기 전에 지금은 마지막 저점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구독자 무료 급등 코인 추천 이벤트로 매일 오전 9시에 급등할 만한 코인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6월 말부터 7월까지 엄청난 수익을 같이 내고 있습니다. 놓치신 분들도 아쉬워하지 마세요. 이번 주말까지 하락이 멈추는지 보고 저점 매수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을 계속 문자로 알려드릴 겁니다. 이 역시 100% 무료 이벤트입니다. 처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7월에 7이라고 적어 문자 보내신 구독자분들께는 다음날 오전 9시에 일괄적으로 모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오전 9시 전에 문자 보내시면 당일 바로, 전날 저녁이나 오후에 보내면 다음날 오전 9시에 보내드립니다. 물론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이 매도 후 훨씬 더 올라갔지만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수익이란 점입니다. 최근에는 사하라아이를 115원에 추천해 단기간에 2배 가까운 수익도 챙겼습니다. 코인 잘 모르셔도 따라만 하시면 수익 낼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 안전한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급등 문자 받아 수익 내보고 싶고 불지 직전 마지막 저점 매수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 매일 오전 9시에 대량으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안내해드리니 문자 받으시면 5분만 투자해 매수 걸고 목표가, 손절가 예약 매도 걸어두세요. 바쁘신 분들도 매일 실시간 차트 들여다볼 필요 없이 그냥 설정해두고 본업하시면 됩니다. 이 전략으로 이번 대불장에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같이 진행하시죠. 급등 코인 추천 문자 받고 싶으신 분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구독자 무료 이벤트라고 말씀드렸듯이 100% 무료입니다. 금전 요구 전혀 없고 전화나 답장 강요도 없습니다. 그냥 무료 추천주만 보내드립니다. 또한 소통방에서는 코인 목표가, 매수 가격, 실시간 가격 전략뿐 아니라 급등 전에 미리미리 추천드리는 코인들도 잡아드립니다. 페페코인도 7월 8일부터 추천해 45% 수익 중이고 퍼지펭귄도 45% 수익 내고 20% 수익 중입니다. 소통방 입장 원하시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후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답장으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소통방 링크는 무단 배포 금지이며 제가 보내드린 숫자와 문자 확인 후 입장 관리하고 있습니다. 링크 무단 배포 시 퇴출 조치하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하는 만큼 꼭 약속 지켜주시고 꼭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소통 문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